안녕하세요. 오늘은 참외가 붓기를 빼는 과일인 이유와 그 효능을 가장 신선하게 누리는 방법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참외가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참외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고 과도한 수분 축적을 막아줍니다. 물만 많이 마실 때와 달리 남는 수분은 자연스럽게 배출되도록 돕죠. 다음으로 백 그램당 백이십 밀리그램에 달하는 풍부한 칼륨은 혈액 속 나트륨을 효과적으로 배출해 붓기와 피로를 빠르게 해소합니다. 마치 나트륨을 저격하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칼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콩팥 기능을 활성화해 소변 생성을 촉진하고 노폐물과 불필요한 수분까지 말끔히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칼륨이 나트륨을 겨냥하는 저격수라면 시트룰린은 전반적인 청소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셈입니다. 여기에 비타민C, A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리코펜까지 더해지면 피부 미백과 노화 방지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즉 속은 촉촉하게 겉은 환하게 케어해주는 과일인 것이죠. 이처럼 참외 한 조각에는 갈증 해소, 붓기 완화, 노폐물 배출, 피부 미용까지 다채로운 이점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효능을 제대로 누리려면 신선도가 관건입니다. 정가당에서는 가락시장에서 이십 년 경력의 중도매인이 매일 새벽 두 시에 경매된 성주 참외만을 엄선해 픽업합니다. 하루 단 삼십 세트 한정으로 즉시 포장하여 오전 중 인천 신동아 아파트로 직배송해 드리니 방금 따온 듯한 신선함을 문 앞에서 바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 배송과 백 퍼센트 환불 보장까지 안심하고 즐기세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면, 첫째, 참외는 수분, 칼륨, 시트룰린의 복합작용으로 붓기와 피로를 효과적으로 줄여주고, 둘째, 비타민과 리코펜이 피부 건강까지 챙겨준다는 것, 셋째, 이 모든 효능을 제대로 느끼려면 신선한 상태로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렇게 수분, 칼륨, 시트룰린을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이 장기적으로 신장 건강 유지와 전반적인 컨디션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참외 한 조각으로 가벼운 하루, 건강한 여름 시작하세요.